네, 오늘은 벌써 휴가 사 일차입니다. 고향에서 보내는 마지막 날. 그래서 저는 여기 고창천에 왔고요. 고창천 산책하고 다시 오후에 서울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고창천 산책하는 거 남겨보겠습니다. 시골 천이라서 그런지 되게 한적하고 좋네요. 이 한강이나 안양천이랑은 완전히 다른 느낌? 와, 새 크다. 어, 메뚜기. 얘 메뚜기 오랜만에 보네. 와, 진짜 엄청 크다. 무섭다, 무서워. 진짜 휴가 사 박 오 일이 후딱 지나간 것 같아요. 와, 시간이 이렇게 빠르지? 아, 저 오늘 올라가지고 또 내일 출근하려면은, 아, 씨, 출근하기 싫네요. 아우, 출근 어떡하지? 그래도, 네, 오늘 마지막 휴가까지 잘 즐겨보겠습니다. 오늘이 평일이고 날씨도 더워서 그런지 산책하는 사람은 없네요. 저녁 시간 정도 되면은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 이쪽도. 다 위쪽에 꽃들도 되게 이쁘게 해놓은 것 같아요. 와, 제, 와, 크다, 커. 아까 걘가? 오씨, 무서워. 물고기가 없나? 저 어릴 때 고창천 여기 와가지고 맨날 그 미꾸라지랑 메기랑 송사리랑 그런 거 찾고 그랬어요. 어릴 때는 여기가 더 깨끗해가지고 되게 고기들이랑 그런 게 많았거든요. 오! 개구리인가? 어이구.
예, 고창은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이 천변도 있고, 예, 없는 게 없습니다. 이러니까 다른 곳을 피서를 못 가지. <laughs> 있을 게 다 했으니까. 아, 뱀 안 나오겠지? 우와, 고기 많다. 헉? 고기 엄청 많다. 카메라에 담기려나 모르겠네. 물이 약간 뿌연한데 고기가 엄청 많습니다. 어, 이쪽, 이쪽도 있고. 아, 고창천에는 수달이 살고 있대요. 저는 아직 본 적은 없지만은. 이쪽 부근이 고창시장입니다. 오늘 장날인가? 제가 어릴 때는 이 고창천이 더 좀 깊었던 걸로 기억해요. 더 이렇게 면적이 크고. 지금 이 산책길을 만들어서 약간 좁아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 아, 이제 돌아가야겠어요. 이제 집에 가서 씻고 버스 타고 다시 서울로 올라가야죠. 네, 그럼 여기까지 고창천이었고요. 다리 위쪽에서 바라보는 고창천 풍경을 이었습니다. 아, 위쪽이 더 시원하다. 어, 이 다리도 이쁘다.